우리 동주 어디 갔을까? 우리 동주 어디 갔을까? 아이고, 천천히. 그래, 잘한다. 천천히. 옳지, 옳지. 천천히. 뛰면 안 돼. 동주야, 우리 동주 어디 갔나? 가자. 먹고 싶어? 니 뭐, 뭐 마시고 싶네? <laughs> 알았다. 그러면은 저쪽에 편하게 앉자. 이쪽으로 온다. 어, 편하게 앉아서 먹자. 우리 동주는 어, 먹는 것 때문에 산에 오는 것 같아? 어? 동주 먹는 것 때문에 산에 오는 것 같아. 어? 운동이 아니고. 아유, 힘들다. 자, 보자, 어디 앉을까? 응, 그거 말고 자리가 보자, 어디 앉을까? 응, 저기 좀 더 하자. 이쪽으로 하자. 가자. 어디 앉을까? 자리 보자. 응, 더 가자. 그거 말고 좀 더 가자. 응. 동주 하나. <laughs> 아이고, 우리 아들 참. 아빠 해줄까? 지금은 휴식 시간입니다. 우리 동주는 먹는 거 저것 때문에 산에 오는 것 같아. 계속 산에 오자 하더만. 여기는 봉제산입니다. 서울 강서구 어, 봉제산.
<laughs> 어허, 어허. 다 먹었나? 주세요. 다 먹었으면. 아빠 줘. 어이구. 이제 또 올라갈까? 좀, 좀 쉬었다 할까? 응? 좀 놀다 가자. 오우, 오호호호, 오호호호, 오호호, 조심해, 얼굴에. 어, 어, 그건 뭐지? 어, 나무가 이상한 나무네. 어이구, 어, <laughs> 어이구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열심히 놀고 있습니다. 최동주. 우리 동주가 보자. 이십일 년도 삼월 이십오일 생이니까, 아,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, 어, 오늘 이십오 년, 어, 어, 일월, 오늘 십, 오늘 십팔 일인가? 아직까지 사 년이 안 됐구나. 만 삼 년하고, 어, 십 개월. 만 삼 년, 태어난 지 삼 년 십 개월 정도, 어, 된 것 같습니다. 우리 동주가 커서 이 동영상을 동주 유튜브 보면은, 어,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유튜브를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. <laughs> 오호호호, 오호, 어휴, 조심하고. <laughs> 어휴. 아하, 근데 이 나무가 뭐 소나무인데, 소나무입니다. 근데 이 소나무 옆에 이렇게, 이렇게 나왔네. 좀 나무가 좀 특이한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찍어봅니다. 아하. 가자. 동주 올라와 볼까? 손 조심하고. 좀 소나무 특이하네. 구멍이 깊네. 뭐 떨어졌나 봐라. 보자. 안에 해봐. 나무로 가지고. 응. 응. 그거 쑤셔봐. 더, 더.
없다. 응. 벌레 도망갔다. 가자. 우리 아들은 산에 먹으러 오는 것 같아요. 지 좋아하는 거 골라서 먹는 거 봐. <laughs> 아이고, 넘어지가 한번 울고. 동주, <laughs> 맛있나? 어? 맛이 어때요? 열심히 먹고 있네. 맛있나? 동주 보자. 동주, 아빠 한번 보자. 우리 동주 어디 갔나? <laughs> 아이고, 오늘도 산에 갔다 와가지고 또 젤리 하나 잡았네, 숲에.